푹푹 찌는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온도뿐 아니라 습도도 높아 밖에 나가기가 힘든데요. 이런 날씨 속에서도 택배기사들은 고객들에게 택배를 배송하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더운 날뿐 아니라 비가 오고 눈이 와도 고객에게 택배를 전하기 위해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택배공화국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택배가 우리의 삶 속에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월 평균 택배를 10.6회 이용한다고 합니다. 이를 1년으로 환산할 경우 1인당 127회에 달하는데요. 택배 서비스 만족도도 74.4%로 높은 편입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수취 편리성 3.92점, 빠른 배송 가능 3.67점, 정시성과 정확성 3.61점으로 빠르고 편리한 수취에 대한 만족도가 특히 높았습니다. 전 국민이 당연하게 이용하는 택배는 아직도 노동집약적 산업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택배기사란 직업은 고된 직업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일하는 만큼 수익을 올릴 수 있지만 더 빨리 움직이고 더 늦게까지 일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현상입니다. 택배 종사자는 월 평균 24.7일 근무한다고 합니다. 근무 시간은 하루 평균 12.5시간, 시간당 배송 건수는 21.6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일평균 운행거리는 64.5km 정도인데요. 국내 택배기사는 쿠팡 파트너를 포함해 8만여 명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택배 종사자 월 평균 총수입은 550만 원이며 월 지출은 106만 원으로 순수입은 444만 원에 달합니다. 적은 수입은 아니지만 그들이 일하는 것에 비하면 그리 큰 수입도 아닙니다. 택배기사 A씨는 아침에 눈을 떠 집을 나서면 택배 터미널에 도착해 배송할 택배를 정해진 배송 루트에 따라 효율적으로 상차합니다. 상차 작업은 온몸을 쓰는 고된 작업이지만 갈수록 자동화되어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상차를 마치면 본격적인 택배 배송 업무를 시작합니다. 점심은 대부분 차에서 김밥이나 빵으로 때우는데요. 시간도 절약하고 비용도 절감하기 위함입니다. 택배 배송과 함께 집하도 동시에 진행됩니다. 고객이 접수한 택배나 환불 택배 등을 수거합니다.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저녁 7시 정도가 되는데요. 건강을 생각해 퇴근하는 것이 좋지만 돈을 벌기 위해 늦은 밤까지 일하기도 합니다. A씨는 음료 택배가 가장 배송하기 힘들다고 말합니다. 물이나 음료 택배는 부피도 크고 무겁기 때문에 특히 엘리베이터가 없는 빌라나 단독주택의 경우 배송이 힘듭니다. 그는 그래도 고객을 생각하면서 기분 좋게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끔 음료수나 초콜릿 등을 챙겨주는 고객도 있어 감동을 받는다고 덧붙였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빨리빨리를 좋아합니다. 택배가 어떻게 오는지에 대해 큰 관심이 없어진 요즘 택배기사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문득 듭니다. 돈을 냈기 때문에 합당한 서비스를 받는 것은 맞지만 택배기사들에게 고생하신다 정도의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택배기사에게 쓰레기를 버려달라, 집에 와서 짐 좀 옮겨달라는 등의 개념 없는 행동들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누구의 아빠고 아들인 그들에게 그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세상 사람들 모두 힘들어서 택배기사를 하지 않겠다고 하면 내 집 앞 생수 택배를 받아볼 수 있을까요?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점.